화제 사건 사고 이모저모를 살펴보는 사건을 쏘다 시간입니다.
네, 이루라 기자, 백성문 변호사, 김복준 한국범죄학연구소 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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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기자, 야스쿠니 신사 소식부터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한국인 용의자 범죄를 인정한 거예요?
인정했다가 안 했습니다. 이게
인정했다가 안 했다가?
네.
뭐냐면은 네, 일본 교도통신에 따르면은 이 사람이 이제 본인이 폭발물 설치를 했다 인정하는 식으로 진술을 했다가 나중에 다시 나 관련 없다, 혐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다가 또 자기가 이제 신사 그 뜰에 침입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거 혐의조차 또 부인을 하고 있거든요.
예.
물론 지금 변호인 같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그 국선 변호사가 있어서 이 사람이 아무래도 그 사람의 조언에 따라서 혐의를 뭐 부인하거나 조금씩 그 진술의 변화는 있을 수 있는데 아예 처음부터 의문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본인이 재입국한 거, 용의선상에 올랐는데 재입국한 것도 이상했었고 제 발로, 그리고 입국 당시에도 뭐 화장실을 보러 왔다 이렇게 황당한 진술을 했다가 또 본인이 내가 이거 했다라고 했다고 또 다시 안 했다고 하니까
예. 맞아요.
네.
글쎄 계속 진술이 지금 번복되는 상황입니다.
아, 아니 지금 오늘 오전에 또 나온 얘기는 이 지금 용의자로 지금 체포된 이 전모 씨가 한 번 더 범행을 저지르기 위해서 일본에 갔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지금 진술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오호. 예.
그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아니 근데 문제는요, 일본 경시청 수사 당국에서 발표한 건 하나도 없어요.
일본 언론발이죠, 다.
일본 언론에서만 해서 계속 나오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이제 유감스러운 부분인데, 이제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해요.
아, 네.
이 사람이 본인이 그런 죄를 진 적이 없으니까 맘 놓고 들어갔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진짜 그 사람 말대로 화장실 한번 가보고 싶어서.
예.
그렇지 않으면 혹시 이 사람이 범인이라면 이제 우리 그 범죄학에서 이런 얘기 있거든요.
예.
사명감형 범죄자라고 그래요. 사명감.
사명감형이요?
예, 누군가 사명을 부여하지 않아도 본인 스스로 혼자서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각종 어떤 해악 현상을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는 사명감을 혼자 느끼는 그런 범죄형들이 있어요.
예. 예. 아.
뭐 이제
네.
예.
미국의 뭐 어떤 워싱턴주에서 연쇄살인범 같은 게리 리지웨이 같은 사람은요, 이 세상에 창녀나 이 가출한 청소년은 다 제거해야 된다고 혼자서 사명감 느껴서
아, 네.
어.
아,
45명을 살해해가지고 강에다 버려서
어호.
어이구.
그린리버 사건이라는 그런 사건을
예, 예.
네.
일으키기도 했거든요.
예.
의외로 우리 그 현대 사회에 그러한 그 생각을 가진 범죄자들이 꽤 있습니다.
아.
아, 네.
혹시 이 사람이 범인이라면 사명감형 범죄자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아니, 그런데 지금까지 나온 상황만으로 이 사람을 범죄자로 단정할 수 있는 겁니까?
아,
지금 우리가 불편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네.
예.
일본 경시청에서 명백한 증거가 있으면 내놓으라는 거죠.
네.
예.
내놓고 이 사람이 범인이니까 한국 경찰에다가 공조협조도 좀 요구하고 이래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본인들은 전혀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으면서 언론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지금 흘리는 형태거든요.
예. 네.
아니, 비겁한 거잖아요, 그거.
적어도 이 사람을 범인으로 단정 지으려면 일본 경시청에서 이 사람이 가지고 온 폭약의 출처 정도는 파악이 됐어야 돼요.
네. 네. 아.
어.
근데 지금 그 부분도 지금 나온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좀 치졸한 방법에 의한 어떤 언론 플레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아니 그래서 우리 외교부에서도 사실 이 용의자인데도 불구하고 얼굴을 언론에서 다 공개를 했어요.
네. 네.
일본 언론에서요.
예.
그게 말이 되느냐 공식적으로 항의를 했어요. 이게 얼굴 공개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많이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렇지만 이거는 외교적으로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일본 당국에서는 아, 우리가 얼굴 공개한 게 아니라 그냥 언론에서 찍어 한 거다라고 하는 건데 그거는 사실 굉장히 무책임한 변명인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상황을 보면 확실한 건 하나 있습니다. 이분이 그 당일날 야스쿠니 신사 주변을 둘러보고 화장실에 갔다 나온 거.
예.
화장실은 아무나 갈 수 있잖아요.
그거는 확실한 거죠, 지금.
그렇죠.
예.
거기까지만 확정이 된 거고
네.
예.
거기에서 폭발물을 설치해서 놓고 그게 이제 폭발을 했다. 이 부분이 입증이 되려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최소한 이 사람이 한국에서 갖고 온 건지 일본 현지에서 조달을 한 건지 그
네.
예.
출처 정도가 명확하게 나오면 단정적으로 이렇게 보도를 해도 되겠지만 지금 그게 전혀 알려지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일본 수사 당국에서도 한국의 수사관을 파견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지금 한국에서 갖고 온 걸로 추정이 되니까
오.
네.
예.
그러면 한국에서 이 구입 경로나 구입 루트를 확인해 봐야 최종적으로 이 사람이 그 안에 폭발물을 설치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네. 아.
예.
근데 그게 아직 전혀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일본 언론에서는 그냥 사실상 범인이다. 뭐 하다못해 뭐 외로운 늑대다 이런 얘기까지
네.
맞아요.
나오더라고요.
외로운 늑대형이라고 막.
어.
그러니까 외로운 늑대 형이다라는 건 이 사람이 범인이다라고 단정을 짓고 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관련해서는 이거는 일본 내에서 혐한 기류나 반한 감정만 증폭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이건 우리나라 외교부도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단순하게 유감 표명 정도에 그칠 게 아니라 좀 이거는 강하게 좀 항의를 하고 이런
네.
예.
보도 행태는 일단은 이 사람이 실제로 했건 안 했건 간에 그에 명확하게 했다고 나오면 그거에 관련된 보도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좀 더 강하게 액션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니, 우리 외교부가 이 전 씨가 재입국하기 전에 좀 협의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런 이해가 있는 게 왜냐하면 이게 지금 외교적 마찰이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그
네.
예.
범죄인을 갖다 인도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우려를 했었는데 뭐 이제 제 발로 들어가니까 혹시 뭐 우리 당국과 협상을 했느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외교부 쪽에서는 일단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죠. 그리고 이게 정말 외교부에서 알고 진행한 거라면은 사실 일본 경찰도 어느 정도는 알아야 했었어요.
예.
협조가 당연히 있었어야 했는데 전 씨가 재입국을 했을 때 그 사람이 탑승했다는 걸 일본 경찰에서 나중에
예. 어.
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알았어야 했는데 나중에 알았다는 거 하나랑 그리고 전 씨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우리 당국과 협의를 해서 일본에 가서 협조를 하기 위해서 간 거라면은 좀 더 있어야 하는데 당일치기로 예약을 또
네.
그렇죠.
했잖아요. 그래서
예.
그렇죠.
다시 돌아올 생각이었잖아요.
네.
그런 걸 보면은 우리 외교부도 역시 몰랐다는 그런 주장에 좀 더 그
아.
아하하.
그러니까 일본
신빙성이 가는 거죠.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요.
뭐 예.
예.
이게 저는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마도 이분 혼자 단독 행동일 거예요. 이게
네.
네.
외교부에서 알고 협의해서 보내줬다는 건 이거는 우리나라 정부는 국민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고 나중에 범죄인 인도 여부가 문제될 때 그때 이제 다퉈야 되는 문제인데
예.
네.
예.
그러니까 아마도 혼자 간 것 같긴 해요.
네.
그런데 이게 아시겠지만 11월 23일 날 야스쿠니 신사 밑에 있는 화장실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얘기가 일본 언론을 통해서 며칠 전부터 나오고 일본 기자들이 와서 뭐 이분 인터뷰하고 막 이런 상황까지 됐으면
예.
네.
굉장히 예민한 사안이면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지 어디로 갈지에
아.
네.
대해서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관리를
네.
아,
했어야죠. 저는 그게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고의로 뭐 협의해서 보내진 않았겠지만
네.
예.
이분이 지금 일본 가서 이렇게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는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책임에서 자유롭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긴 합니다.
아, 네. 아니, 그렇지만 극우의 그 일본의 언론에서도 마구잡이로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이 전모 씨가 폭발물 관련해가지고 아예 한국에서부터 반입을 했다고
네, 네.
예.
하는데 실제적으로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공항이랑 뭐 일본 공항 이런 거 다 뻥 뚫렸다는 거 아니에요?
공항 검색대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 측에서 얘기하는 거 한국의 공항 검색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지금 뭐 그것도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흘리고 있더라고요.
네.
하하.
실제로 진짜 우리 여기서 가지고 왔는지. 그리고 제가 판단할 때 이 폭약이라는 거거든요. 폭약이 그렇게 쉽게 그 검색대 소화물로 붙였다고 하지만 그게 가능할까 하는 게 좀 의심이 가고요.
아니, 일본도 입국할 때 입국 심사할 때 다 자기들 엑스레이 검사하고 다 하잖아요.
아, 자기들도 입국 심사하잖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일본 경시청이 속된 말로 미칠 지경일 겁니다. 왜? 진술은 했다 했다 안 했다 했다 왔다 갔다
예.
아.
하지. 거기다가 더 지금 이 사람들이 오히려 역 딜레마에 빠진 게 뭐냐면 어떤 범인이 범행을 하면서 화장실에 담배꽁초를 버리고 옵니까 요즘에?
아.
예?
네.
오히려 너무 쉽게 담배꽁초를 화장실 현장에 버리고 호텔에 또 담배꽁초를 버려서 맞춰보니까 DNA가 같다.
예.
이런 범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계획적으로 가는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이게 일본 경시청에서도요.
비상식적이군요, 지금. <laughs>
사실 저도 뭐 수사를 해봤지만
예.
네.
이런 경우 미칩니다, 이게.
아.
아니 이게 굉장히 증거를 흘리고 다니는 게 이분 같은 그러니까 전 씨 같은 경우에는 왜 2박 3일 일정으로 일본을 방문했잖아요.
예.
예.
이게 첫 방문이었어요, 일본 자체를. 그리고 뭐 그 전에는 뭐 반일 활동 경력이라든지 뭐 정치범 이런 전과는 전혀 없었거든요.
예.
근데 단지 이 사람이 좀 약간 그 증거는 부족하긴 한데 굉장히 수상한 행적을 한 거는 뭐냐면은 일본 방문했을 때도 야스쿠니 신사 그 주변만 계속 배회를 하고
네.
예.
들어가서 좀 이렇게 뭐 좀 확인하고 딱히 뭐 참배를 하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가서 뭔가 좀 확인하는 듯하고 또 나오고 그 다음날 또 가고 계속 이런 정황만 계속 쌓여가고 있는 거죠.
예.
아.
아, 그렇군요. 아니, 독일에서 한국인이 죽었는데 이게 구마의식을 행했다고요? 이 구마의식은 뭐예요? 이거 왜 또 독일까지 가서 이런 걸 하나?
이게 지금 뭐 퇴마 의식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구마의식에 퇴마하는 거?
그러니까 몸속에 귀신이 있다고 해서 그걸 쫓아내기 위해서 뭐 이제 의식을 행하는데 보통 이제 뭐 안수기도 이런 걸로 하지 사람을 때리거나 폭력을 하면 당연히 불법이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되는 건데 독일에서 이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이 구마 의식을 행하다가 지금 뭐 40대 여성이 한 명 숨졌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용의자들이 다 한 가족으로 알려져 있어요.
예.
그러니까 친인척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그래요?
40대 여성 한 명과 또 10대, 20대도 있고 심지어 그 피해자 여성의 아들까지 용의자로 지금 다 분류가 돼 있거든요.
어.
네.
총 5명이 있는데 독일 경찰에서는 일단 뭐 한 가족이다, 친인척이다 이렇게 알려고 있고 굉장히 이제 충격적인 거는 폭행 자체가 2시간 동안 굉장히 심하게 가슴과 복부 그리고 이제 입도 다 맞고 열심히 때렸다라는 거죠.
아.
굉장히 되게 심하게 때렸는데 경찰이 도착했을 때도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태연하게 용의자 같은 경우에는 아 잠깐 영이 나가 있는 상태다.
예.
네.
예.
완전히 지금 이 의식 자체가 굉장히 빠져나갔다라는 거죠.
아, 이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같은 종교 집단에 소속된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왜 독일까지 가서 이렇게 또 했을까 의문이 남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좀 이해가 되진 않는데 일단 여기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피의자가 그 44살 그 여자분인데 그분 이제 미국 교포였는데 뭐 독일에서 뭐 다른 사업하겠다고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예. 네.
예.
근데 이게 프랑크푸르트의 인터컨티넨탈 호텔이니까 굉장히 고가의 좋은 호텔에서 이런 행동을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비상식적인 행동이잖아요.
고가죠.
근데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집단 구타잖아요, 이게.
올해 5월에도 올해 5월은 조금 다르지만 그러니까 좀 사이비 무속인이라고 했죠.
어. 네.
사이비 무속인이 마귀를 쫓는다고 해서 침을 놓고 폭행을 해서 사망한 경우도 있었고
어.
아.
또 얼마 전에도 또 뭐 사이비 목사가 아이들에게서 마귀를 쫓아낸다고 때리다가 사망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확신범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 사람을 때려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는 게 아니라
네.
예.
여기에 있는 마귀를 끄집어내야 된다고 하고 폭행을 하니까 본인들이 잘못했다는 의식이 없는 거거든요.
네. 아니, 그 현장에 근데 피해자 아들까지 있었다, 사망자 아들까지 있었다는 건 너무
어. 예.
그러니까 그게 통상적이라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만 피해자 아들 같은 경우에도 여기 가담을 했다면 우리 엄마 몸 안에 있는 마귀를 끄집어낸다고 하니까 가담을 한 거잖아요.
충격적이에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사실 계속 계속 반복이 되는데 이번에 독일 경찰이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독일 검찰에서 자기가 본 것 중에 제일 잔혹했던 것 같다.
뭐라고요?
이 과정이.
아.
그런 표현까지 써서 지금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보통 이런 범죄가 벌어지면 상해치사로 입건을 많이 하거든요.
아, 이게 때리고 뭐 이런 것들이.
네.
예.
살인죄로 입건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아니, 죽을 때까지 때린 거 아니에요.
저런 게 구마 의식이군요.
그렇죠. 저걸 이제 구마 의식이라고 하는 게 보통 이제 악령이 몸에 들어가서 쫓아내기 위한 뭐 안수기도 이렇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근데 이게 사실상 천주교에서는 정식으로 인정하는 퇴마 의식이에요. 물론 이제 막 폭행 같은 건 없죠. 그러니까 가톨릭 구마 예식 같은 거 보면 뭐 기도와 안수 절차가 있고 또 주교의 허가를 받은 그런 구마 사제만이 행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정식이긴 한데 지금 여기는 변형을 돼서 너무 이렇게 무차별한
예.
예.
구타가 있었던 경우입니다.
또 여기서 경기도 남양주의 교회가 언급이 되는데요.
네.
이건 또 뭡니까?
이 사람들이 아마 미국에 이제 그 아들을 유학 보내고 미국에 가서 사업을 하다 망해가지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예.
네.
남양주 쪽에 있는 교회에 이제 그 갔던 것 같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이제 뭐 잘 데도 없고 그렇다고 그래서 뭐 얼마 동안 거기서 그 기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교회 측에서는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교회하고 또 연관관계를 따지지 않겠어요.
기거를 했군요. 예.
그러니까 펄떡 뛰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이제 판단을 한다면 이분이 미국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예. 예.
어떠한 형태로건 구마의식이나 퇴마의식과 관련된 그런 의식을 행사하는 교회에서 배웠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사람들.
아.
미국
아.
네.
쪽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는 때려서 이렇게 귀신 쫓는다 이런 건가 보죠?
뭐 그런 부분 이제 그걸 배워가지고 와서 있다가 독일 넘어가서 친인척 관계인데 이제 뭐 몸이 많이 아프다거나 하니까 악령이 쓰인 걸로 거의 보거든요, 이 사람들은.
아이고.
예.
네.
그래서 쫓는 의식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사망하는 경우가 대다수 왜 그러냐면 소리를 지르게 되니까 입을 막아요.
그렇죠.
재갈을 물리게 되고 그리고 대체로 하는 게 가슴을 압박하거든요.
예.
아.
이게 이제 사망에 이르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선행사인이 거의가 그렇습니다.
야.
입을 막은 상태에서 가슴을 누르면 호흡이
아.
그러네요.
장기간에 이어지면 호흡 상태가 줄어들어 가지고
네.
그렇죠. 예, 예.
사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아이고.
아, 아니 근데 이 숨진 녀석이 만약에 이 구마의식을 나를 해달라라고 동의를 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은?
네. 동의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죽여주세요 해서 죽이면 그것도 범죄입니다.
아, 네.
양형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건 촉탁살인이라고 하거든요.
아, 예.
나 좀 죽여주세요 해서 그래
네.
예.
하고 죽이면 그걸 촉탁살인이라고 그러고 내가 죽일게 그래 그래서 승낙을 하면 승낙살인죄라고 해서 일반 살인죄보다는 좀 형이 낮긴 하지만 처벌은 당연히 되는 거고요.
아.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사망했잖아요, 피해자가.
예. 그렇죠.
피해자가 사망했고 그 안에 있었던 사람, 목격자나 누구도 이 사람이 동의했는지 동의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함구하겠죠.
함구하겠죠.
그리고 지금 나머지 피의자들이잖아요.
네.
피의자들이 아, 저 사람이 죽여달라고 했어요라고 하면 그 진술의 신빙성도 인정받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예.
아.
아마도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동의가 없다는 건 전제로 수사가 계속될 가능성이 많고 동의가 없다는 것을 기초로 해서 판결 선고가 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당연히 악령을 쫓아달라고 그랬지 나를 죽여주십시오 하는 일이
그렇죠.
그건 아니죠.
있을 수가 없죠.
그랬겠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살려고 악령을 쫓아달라고 그랬으니까.
아이고, 참. 아니, 농약사이다 할머니, 검찰이 무기징역을 구형을 했군요. 국민참여재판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예, 그렇죠. 이제 그 재판이 이제 오늘로서 마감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검찰의 구형이니까 재판부의 선고는 좀 기다려야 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밤 늦게 선고 결정이 날 것으로 보이고요.
예.
검찰의 주장은 뭐 이전에 이제 계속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박 할머니, 그 이제 피고인 80대 할머니가 사건 전날에 화투를 치다가 다른 사람들과 굉장히 심하게 싸웠다. 그거 하나 있었었고 또 피고인 집에서 그 농약 성분 든 뭐 드링크제 병이 발견이 됐고 또 이제 범행 그 은폐 정황이 예전에 왜 앰뷸런스가 도착했을 때 그 블랙박스에 찍힌 부분이 있었잖아요.
예. 예.
할머니가 좀 약간 수상스럽게 너무 태연하게 행동했다는 거. 그런 점들을 들어서 이야기를 이제 무기징역을 냈지만, 그러니까 유죄가 맞다라고 했지만은 변호인단은 저걸 다 반박을 했습니다. 뭐냐고 했냐면은 솔직히 화투 싸움으로 무슨 또 이렇게 살인까지
살인까지, 농약까지
아, 네.
이어지냐.
먹이겠냐?
그건 이제 뭐 과도한 상상이다. 그리고 농약 구입 경로라든지 뭐 투입 시기 정확하게 아직 나오지 않았으니까, 즉 직접적인 증거 제시를 못했으니까 이거는 무죄다라고 하고 있고, 물론 할머니도 혐의는 부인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오늘 좀 재판부의 선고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밤 늦게 이제 결과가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 재판 결과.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죄 가능성이 좀 더 높지만 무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는 이제 통상적으로 이 사건과 관련해서 방송에서 그러니까 가상변론이라고 제가 무죄 측을 많이 얘기를 해왔었거든요.
아하. 예, 예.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직접 증거가 없는 사람. 그러니까 직접 증거라는 게 목격자도 없고요.
네.
자백도 당연히 안 했고, 그리고 드링크제에서 지문도 안 나왔죠.
예. 예.
그리고 이 안에 있었던 살충제, 할머니가 어떻게 구입했는지도 몰라요.
예.
경로가 없습니다.
예.
그냥 나머지 다 이런저런 정황 증거를 가지고 할머니가 살인범일 것이다라는 게 일단 검찰의 주장인데, 그런 직접 증거가 없는 상황이라면 제일 중요한 게 살인의 동기거든요.
예. 예.
아.
아, 죽일만 했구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범인의 입장에 생각해보면 아, 이 정도 상황이라면 이랬겠구나라는 정도의 입증이 돼야 되는데, 이 할머니 82살이에요.
예.
아.
그리고 이 마을에 산 70년 됐습니다.
네.
예.
거의 매일같이 화투를 치셨어요. 근데 전날 화투를 치다 다퉜다는 게 다음날 살해 동기가 되느냐.
<laughs>
그 동기가 좀 미약하다는 부분하고, 그리고 나머지 간접 증거들이 대부분 좀 반박이 가능한 것들이에요.
네.
뭐 신고하지 않은 것들은 할머니의 전화기가 살펴보면 1년 내내 전화를 한 2번 정도밖에 안 쓰고 대부분 받는 용도로만 썼으니까
예. 예.
네.
전화를 원래 안 하시는 분이니까 안 한 거고, 그리고 이 할머니가 82살이라면 물론 블랙박스 영상으로 보면 할머니 행태가 이상하지만 82세 할머니가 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게 더 이상하다라고 하는 반론도 가능하거든요.
예. 예.
아.
그런 여러 가지들을 종합해 보면 정황 증거를 기초로 해서 모든 배심원이 아, 이 할머니는 정말 합리적 의심 없이 유죄다라고 인정이 되어 유죄가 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런 면에서는 무죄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거죠.
아.
아, 근데 왜 유죄라고 보시는 거예요?
아, 근데 나머지 여러 가지 증거들이나 이 상황이, 그리고 그 안에 할머니들만 있었고, 그리고
네.
예.
이 할머니만 사이다를 먹지 않았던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 심증인데,
예.
네.
예.
심증으로 유죄일 가능성이 많으나 안 되죠.
심증으로도 유죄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 직접 증거 없이도?
안 되죠. 아, 그러니까 직접 증거 안 되는데 지금 580건 정도 검찰이 증거자료 제출했잖아요.
예. 예, 예.
우리가 얘기하고 있지 않은 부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우리가 다 아는 게
그러니까
많이 있어요.
전부가 아니죠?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저 개인적인 생각이냐면 제가 그 할머니의 가족이라면 국민참여재판을 신청 안 해요.
왜요?
어.
왜 그러냐면 차라리 법리를 갖고 지금 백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예 법리를 갖고 싸워야 돼.
네.
직접 증거 없고 살충제 그 구입 경로 파악 못했고 범행 동기 미약하다.
예.
그럼 그냥 법리로만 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 무죄의 가능성이 있겠는데 이게 지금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한다는 거는 다소 이 감정이 개입될
네.
감정에 호소하는 거죠?
소지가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반인의 시각에서 볼 때는 아, 이건 두말할 것도 없이 누가 봐도 거짓말이네, 이런 인식이 들을 정도의 정황 증거가 많거든요.
예.
아.
뭐 오늘 새로 밝혀진 것도 있지만은 이장님이 그 최초 신고했던 이장님이 문을 열으려니까 평상시에 안 열려있던 그 열려있던 문이 닫혀 있어서
네.
오.
열을 내니까 안 열려서 두 손으로 확 잡아당겼더니 안쪽에서 잡고 있던 할머니가 끌려나왔다는 거예요.
아.
오.
안쪽에 사람들은 다 쓰러져 있는데
네.
예.
그 아내를 들여다보니까 거품을 푹푹 뿜고 있으면서 베개를 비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자고 있는 걸로 알았다고 얘기를 했다.
네.
이런 얘기들만 들어봐도
예.
아, 뭔가 의심이 가는.
이거는 일반인의 상식에서 볼 때는 거짓말이라고 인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그러면 이 배심원으로 들어간 분들이 물론 뭐 일당 12만 원 받고 교육도 받았지만
예.
네.
그래도 일반인입니다. 법리를 아는 그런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정황에 기대 가지고 유죄 떨어질 확률이 저는 압도적으로 많다고 봅니다.
그렇죠.
저는 근데 국민참여재판 신청한 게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근데
그래요?
그래요?
전 법리로 하면 더 힘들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
그러니까 국민참여재판을 하는 이유는 배심원들은 말씀 그대로 감정에 좀 많이 움직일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피고인석에 82살 할머니가 허리를 구부리고 그 자리에서도 제대로 앉기 힘든 할머니가 밑에 막 바닥에 앉아있는 상황에서 영상에서는 뭐 화면으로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예.
과거에 이 할머니들하고 뭐 이렇게 어울려서 화목하게 있었던 사진들을 제시하면서 그 감정으로 좀 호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예. 네.
그리고 이 정황 증거라는 게 변호인 입장에서 보면 상대방, 저희는 이제 상대방을 설득하는 일을 하는
예. 예.
네.
사람들이니까 이 정황 증거를 반박을 하면서 얘기를 하면 충분히, 그러니까 판사에겐 오히려 안 먹힐 만한 얘기가
네.
아, 배심원한테는.
배심원들에게 먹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국민참여재판 신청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네. 아,
아, 근데 요번에요.
아니, 근데, 예.
예.
법정에서 나름대로 가림막을 설치해갖고 증언도 들었고 다 이웃이니까 와서 얘기하는 걸 그 배심원들이 보면은 감정이 쏠릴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네.
가림막으로 해놨고 할머니가 신문이 끝나고 걸어가면서 갑자기 넘어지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가족들이 보고 막 울으니까
네.
예.
그거마저도 말렸습니다. 동정심을 유발할 수 있다고
오.
아,
판단해가지고 다른 데 가서 울어라, 속된 말로 이렇게까지 할 정도거든요.
야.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저는 범행 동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드러났다고 봅니다.
네. 아,
예.
화토 1원짜리를 쳐도 범행 동기 됩니다.
네.
예.
예, 감정의 문제지 액수의 문제 아니거든요.
아,
예.
저는 일선에서 충분히 경험했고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아마 유죄 떨어질 확률이 많다고
아니, 근데
아니,
봅니다.
무죄가 만약에 난다 하더라도요.
네, 네.
돌아가신 두 명은 어떻게 해, 그러면은?
그렇다면 두 분은 누가 살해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그냥 미궁에 빠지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아.
예.
지금 뭐 지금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이태원 살인 사건도 둘 중에 한 명이 죽였는데 예를
네.
맞아요. 그것도 그러네.
들어서 둘 다 무죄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둘 중에 한 명이 범인이지만 법적으로는 둘 다 무죄일 수 있는 게 법이거든요.
아니, 그럼 또 다른 살해범을 또 찾아서 또 추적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 무죄 나면?
제가 보기에는 검찰에서 만약에 할머니가 대법원까지 가서 무죄가 나온다면 다시 수사를 해보겠지만
네. 네.
예.
영구무죄로 묻힐 가능성이 많죠.
그렇죠.
아.
무죄가 나온다면.
그렇군요. 아니, 대학교에 김일성 만세 대자보가 붙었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 또 벌써 두 번째라 그러던데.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난달 말에 경희대학교에서 한번 붙은 적이 있고 이번에는 고려대에서 붙었는데 뭐냐면 이게 김수영, 그러니까 고 김수영 시인의 그 시 제목입니다.
예. 다 동부 지역에 있는.
김일성 만세라는 이제 시인데 내용을 보면 이제 김일성 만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뭐 약간 좀 정부를 비판하는 듯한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건데 이제 이 그 김일성 시를 갖다가 대자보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고대 정경과 후문 게시판에 이제 붙여놓은 거예요.
네.
근데 거기 이제 문구를 밑에 보시면은 한 18일 날 자진 철거하겠다 그런 문구는 있긴 있어요.
예.
근데 그걸 밤사이에 어떤 사람이 이제 찢어놓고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죠. 이상한 게 붙어 있다. 좀 문제가 될 만한, 논란이 될 만한 소지의 어떤 대자보가 붙어 있다라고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해서 이제 좀 이제 보고 있는데 아직 확실하게 누가 붙였는지는 나오지 않았고요.
네.
그 이제 지난달 말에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거기도 똑같은 김일성 만세라는 시가 붙어
네.
예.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이제 다 수거를 했고 왜 이제 이런 걸 붙였느냐, 뭐 이제 약간 또 정부를 좀 비판하기 위해서 붙였다 그런 경위까지는 나오긴 했죠.
아. 아니, 아무리 시를 옮겨 적는다 그래도 김일성 만세라는 거는 정부 비판을 하기 위해서 김일성 만세를 적는다.
네.
이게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걸리진 않나요?
아, 이거는 국가보안법 위반 정도 수준에 이르진 않는 거고요.
예. 예.
내용이 김일성 만세하고 김일성을 찬양하는 내용이 쭉 있다면 그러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찬양고문죄에 해당할 수 있겠지만 김일성 만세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우리나라 언론의 자유가 완벽하게 보장된 것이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우회적으로 요즘에 뭐 정부에서 뭐 언론을 탄압하느니 뭐 발언의 자유, 뭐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느니 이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진보 쪽에서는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그만큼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았다는 취지의 얘기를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물론 저 표현 자체는 굉장히 부적절합니다.
네.
저 시는 1960년대에 발표된 시예요.
예.
그 당시에 시대 상황으로 생각하면 충분히 해볼 만한 얘기죠. 아니 우리도 말 좀 할 수 있게 해달라.
네.
김일성 만세 이 얘기를 꼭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런 정도 말해도 괜찮은 정도의 언론의 자유가 보장돼야 되는 게 아니냐는 취지인데 지금의 현 시대 상황과 맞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지만 그 취지 자체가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달라 좀 더 그런 취지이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위반 문제는 조금 넘어간 거
네. 아. 네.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너무 악용하는 측면이
아닌가.
근데 만약에 이 앞에
크죠.
네.
김일성이 앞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주석 김일성 만세했으면 가능성이 있어요.
아.
아, 그럼 잡혀 들어갈 가능성이.
통칭했다면. 근데 김일성이는 우리나라도 많아요. 김일성이 이름 가진 사람.
<laughs>
검거했을 때 나 그 김일성이 아니라고 그러면 어떻게
네.
맞아요.
네.
김정은도 있고.
얘기할 겁니까? 예.
<laughs>
김정은이도 우리 친구도 김정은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앞에 조선민주주의 뭐 이게 붙었다면.
네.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이루라 기자, 백성문 변호사, 김복준 한국범죄학연구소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